열렸어. 오! 공룡이 됐네, 공룡. 자동차가 공룡이 됐네, 지우야. 엄마 자동차가 공룡이 되다니 너무 신기하잖아. 헉, 자동차가 공룡이 됐어? 저 입가의 미소. 저 입가에 띈 옅은 미소. 엄마 어떻게 했어? 공룡 어떻게 했냐고. 이거 엄마도 잘 몰라. 이렇게, 이렇게, 에짜, 이렇게 다시 여기를 이렇게 하면은 다시 우와, 다시 나타났다, 공룡. 우와, 우와, 엄마 공룡이 됐어. 우와, 놀라워. 오, 놀라워. 놀라운 표정. 나, 우와, 놀랍다. 나, 나. 꼬까 자동차 변신. 어? 열렸다. 다시 닫아봐. 어? 열렸다. 아이, 잘해. 또. 아, 열렸다. 아이, 잘해. 우리 지 잘해. 어, 열렸다. 표정 봐, 진짜. 닫아봐. 오, 닫을 줄도 알아. 어? 열렸다. 어? 아, 열렸어요. 잘해. 그쪽 방향이 아니.